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세 시 오십 분경 국민의힘에서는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에 대해서 부결시키자는 당론을 유지했다고 하는데 결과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국민의힘 국회의원 한 분 한 분께 진심 어린 호소를 드립니다. 졸속 탄핵을 반드시 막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더불어민주당 강풍에 당당히 맞서서 싸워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 백팔 명 똘똘 뭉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을 꼭 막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갑작스런 비상계엄 사태로 더불어민주당은 내란수괴다, 이런 무시무시한 말을, 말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언론을 보게 되면 정말 가짜 뉴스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김동연 부장판사 있죠? 어, 유증교사 무혐의, 아, 혐의가 없다, 이렇게 일 심 판결 내린 김동연 부장판사를 뭐 체포하라. 이게 다 가짜 뉴스입니다. 이 여기에 현혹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음. 자, 이제 지금 네 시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제 표결을 앞두고 분위기가 지금 상당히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 제가 이미 방송도 해드렸습니다만은 형법 팔십칠 조와 형법 구십일 조는 내란죄 성립이 되지 않는다. 아, 그리고 문헌, 어, 국헌 문헌이 성립되지 않는다. 저도 이미 방송해드렸는데요. 많은 헌법 학자들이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법치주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정추죄, 무, 무죄 추정의 원칙도 정말 설 자리가 잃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쓰나, 쓰나미급 광풍이 휩싸이고 있는 형국입니다. 지금 혹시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의 일부, 뭐 계엄법의 일부를 뭐 위반 소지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뭐, 어, 국회의원들이 계엄을 해제해라 해서 대통령이 여섯 시간 만에 계엄을 해제했기 때문에 크나큰 문제가 없지만은 사실은 이런 계엄을 하고 하는 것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예, 통치행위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이 대통령 탄핵으로 몰고 가는 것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막아야 할 것입니다.
사실은요, 야당에서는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에, 그 처음부터 부정을 한 것만은 사실입니다. 뭐 임기를 단축하고 조기 이 뭡니까 대선을 하겠다. 그리고 대선 불복이다. 그러는 바람에 지금 고위공직자 탄핵을 소추하고 또 위법성 법률안을 엄청나게 통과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위헌 소지가 있는 특검을 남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예산을 무차별 삭감시켰죠. 대통령실도 활동비 제로, 검찰 활동비 제로, 검찰 활동비 제로. 바로 이것은 더불어민주당 다수당의 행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방탄용 아니겠습니까? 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조기에 예, 이재명이를 대통령으로 후보로 내세워서 당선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 누굽니까? 더불어민주당 박지원 의원이 조국이가 이 년 실형을 받고 이제 십육 일 날 구속이 될 텐데 걱정하지 마라. 아, 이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은 아, 사면법에 의해서 조기 사면이 될 거니까 너무 걱정 말아라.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더불어민주당 종북 좌파 세력들 말이죠. 예? 김민석이 국방위원회 최고위원 부정선거로 당선됐잖아요. 이 친구가 다 민주연구원 출신들이기 때문에 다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이 종북 세력들. 음? 이들이 국헌문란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하루빨리 부정선거가 나와서, 아, 부정선거 그, 어, 포렌식이 진짜 나와가지고 이거 해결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제만 해도 선거관리위원회가요, 아, 포렌, 저 뭡니까, 서버를 교체해야 되겠다. 케이비에스에서 저 뉴스 나왔죠. 이십억을 예산을 들여서 어, 그 뭡니까, 서버를 교체해야겠다고 해놓고 지금은 오늘 또 뉴스는 이렇습니다. 아, 위치를 좀 바꿔야 되겠다. 아, 계엄군들이 말이죠. 어, 이 기기를 촬영해 가서 좀 위치를 변경시켜야 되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 부정선거를 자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왜 여러분 저 이십일 대 국회의원 총선거, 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 왜 자료를 내렸습니까? 그 자료가 부정선거 자료가 되는 겁니다. 일반인들은 잘 몰라요. 음, 빨리 올리세요. 매일매일 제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가짜 뉴스 광풍에 휘둘려서 대통령을 졸속으로 탄핵시키려고 하는 오류를 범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과 이후 좌파 정권의 폐악질을 직접 경험하신 분들이, 인생 선배들이 많습니다. 이들이 지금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단일 대오로 야당의 일반적이고 졸속적인 탄핵 소추안을 당당하게 반대하시고 광풍에 당당히 맞서시기를 바랍니다. 역사의 죄인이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국, 국회의원, 국민의힘 국회의원 여러분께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꼭 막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무슨 인기 영합을 위해서 통치행위를 했습니까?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이런 부정선거를 타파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비상계엄을 선포하셨다는 것을 국민 여러분들이 알아주시길 바라고, 이번 국민의힘이 꼭 대통령 탄핵을 부결시켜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